한적하고 평온한 하루를 보낼 수 있어 감사합니다. 무더운 날씨에 편안하게 휴식할 수 있어 감사합니다. 오고 가는데 묻어날 수 있어 오늘도 감사합니다. 좋은 일이라고 바라보면 좋은 일이 된다는 것을 알 수 있어 감사합니다. 오늘도 좋은 사람들과 함께 할 수 있다는 사실에 감사합니다. 많은 사람들 덕분에 매일을 감사히 보냅니다. 감사합니다. 맛있고 건강한 식사를 함께 할 수 있어 감사합니다. 언제나 알게 되고 깨닫게 되고 느끼게 되는 것들이 많아 감사합니다. 무언의 이야기들을 이해할 수 있어 감사합니다. 긍정적인 면을 더 많이 보게 된 하루를 보내어 고맙고 감사합니다.